자, 검찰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아내 백모 씨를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전환해서 입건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 전 부지사 아내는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에게 대북사업 자료를 달라고 요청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계속 출석을 거부하자 지난 6월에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피의자로 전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은 평소 알고 지내던 공무원들에게 경기도의 대북사업 자료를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서 내부 전산망에 침입한 혐의로 구속돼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검찰이 이전 부지사 아내 계좌에서 거액의 자금을 발견하고 출처도 파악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MBC 단독 보도로 알려졌는데 이제 부인은 이게 자기 뭐 보험금하고 저축한 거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먼저 조상호 부위원장. 네.
예, 이분은 제가 알기로 가정주부로 쭉 활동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주부로 생활해 오신 분인데 남편이 예를 들어서요, 이제 뭐 쌍방울 회사의 임원도 지내고, 그러니까 계열사의 임원도 지내고, 또 공직도 왔다 갔다 하시고, 그 과정에서 돈을 벌면 그 번 돈이 이제 번 돈을 가지고 이제 입금을 해줘요. 그러면 가정주부 입장에서 아 이거 전세보증금 내야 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랬더니 아 이번에 입금되는 돈들이 있으니까 그거 다 합쳐서 정리해서 내달라. 그 남편이 얘기하면 그 출처를 부인이 확인하나요? 그냥 가정주부예요. 그러니까 보통 별도로 사업을 하시는 분이어서 그 사업과 지금 현재 이런 그 좀 수상한 뭉칫돈이 연결점이 있는 거면 이거 좀 문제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사전에 인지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지만 남편이 주로 사회생활을 하고 본인은 평생 가정주부 생활을 해오신 분이 남편에 의해서 돈이 들어온 줄 알고 그냥 아, 우리 남편이 적법하게 돈을 잘 벌어왔나 보다. 어디서 성과급을 받았나 보다. 이런 식으로 쓰면 그만인 건데 그 출처가 확인 안 된다고 무슨 뭉칫돈이 발견됐다는 식으로 언론에 흘리고, 이게 만약에 정말 중대한 문제가 있었으면 언론에 흘리지 않습니다. 돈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철저하게 보안을 유지해서 수사를 한 번에 였거든요. 근데 결국 뭐가 없으니까 이렇게 언론에 흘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오히려 입건한다고 얘기가 나온 건 뭐냐면 경기도에 이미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더 이상 경기도 자료를 접근하면 안 되는 것인데 경기도로부터 대북사업 관련 자료를 변론 방어 목적으로 좀 제공받은 거 아니냐는 의혹이 있어요. 거기 그 과정에서 이화영 부지사를 모셨던 밑에 있던 직원이었던 신모 씨에게 제공받은 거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그것 가지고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입건을 했다는 거예요. 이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뭐냐면 그 안에 개인정보들이 좀 들어있습니다. 그럼 개인정보에 대해서 그 비밀을 침해하거나 누설하면 처벌하는 조항이 있어요. 그걸로 엮겠다는 거예요.
예.
이게 배우자 입장에서 보면 남편이 지금 대북사업 관련해 가지고 구속이 된 마당인데 경기도 부지사 시절에 도대체 어떤 일들을 해왔길래 지금 이게 문제되는 것이냐 당연히 궁금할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할 수 있잖아요. 이걸로 가정주부를 구속하려, 아니 가정주부를 입건하고 또 처벌하겠다? 이것만큼 검찰권을 남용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이분이 무슨 부정한 돈을 함께 남편이랑 공모해서 받은 것도 아니고, 이거는 현재 시점에 이른바 검찰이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을 애매하게 왜곡해가지고 언론에 흘려서 이른바 이재명 대표의 영장을 빌더받아 미끄러졌잖아요. 이번에 이화영 부지사 아내의 이 자필 편지가 공개되면서 이 부분에 대한 보복 수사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예. 네. 자, 서 변호사님, 보복 수사라고 합니다.
뭐 저는 이제 본인이 그 뭐 보험금을 탔든지 떳떳하면요.
예.
그러면 이게 가서 금방 소명할 수 있잖아요. 보험회사에 물어보면 금방 보험금 뭐 1억 탔다 2억 탔다 놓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불출석할 게 아니고 그냥 이게 검찰 수사가 뭐 정당하다 부당하든 일단 이게 입건돼서 해명해라고 하면 출석해서 저는 소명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걸 첫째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저는 이게 부인이 도저히 좀 납득이 안 돼요. 저도 이게 변호사 한 20몇 년 했잖아요.
네.
보통 부인 같으면요, 오히려 이게 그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왜 혼자 이게 다 뒤집어 쓰고 가느냐. 아니 당신이 방북하려고 북한 준 거 아니지 않냐. 오히려 이게 이재명 대표한테 보고를 안 했더라도 설령 안 했더라도 당신이 보고했다고 이재명 대표 떠넘기가 당신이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보통 부인들은 그래요. 근데 지금 이화영 부지사는 이게 두 번 뭐 보고했다는 보도도 있고 지금 여러 진술이 오락가락 하는데, 저는 왜 부인이 남편 형량보다 이재명 대표 처벌에 더 관심이 있고 안달하는지 이게 납득이 안 됩니다. 물론 제가 짐작하는 바는 있어요. 뭐 수행비서라고 언론에서 하는데 그 여성과 이게 또 관계나 좀 이게 짐작하는 바는 있지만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언급 안 하겠지만 이미 제가 보기에 정상적인 가정으로 사랑과 애정이 깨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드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저는 이재명 대표를 구하기 위해서 남편을 공격하는 듯한 이런 이게 모습은 좀 정상적인 아니라 봅니다.
이제 조금 논의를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 사건에서 가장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게 이화영 부지사 부인이 이제 10월 석방 회유 이걸 주장을 했고 검찰은 이제 거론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화영 전 지사가 MBC에 그 입장문 보낸 걸 보면 이제 구속 만기 시점에 석방시켜 준다고 하면서 거짓 증언을 강요했다. 그리고 남편이 그런 달콤한 유혹 때문에 정신적으로 이제 검찰에서 구속되는 상황에서 피폐한 상황에서 자포자기식으로 딜에 끌려가는 것 같다. 물론 이제 검찰은 거론할 가치가 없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 그런데 우리 댓글도 그렇고 근원적인 질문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만약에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검찰의 회유 시도가 있었고 이화영 부지사가 사실이 아닌데도 예를 들어 방북 대가로 송금을 했다. 이재명 그 지사가 사전에 알고 있었다. 이게 사실이 아닌데도 그럼 회유에 의해서 다른 진술을 했다. 그런데 나중에 이게 2심, 3심 재판을 받게 되는데 그럼 그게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났을 경우에 그렇다면 회유의 목적과 이유가 있는 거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게 <laughs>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사건의 본질이 뭐냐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사건의 출발은 어쨌든 이화영 전 부지사가 쌍방울의 법인카드를 썼는데 그게 이제 뇌물 혐의가 있어서 입건이 돼가지고 2022년에 구속돼서 지금까지 이제 재판받고 있고 수사받고 있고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서 이제 대북송금 얘기가 툭 나온 거예요. 갑툭튀로. 그런데 그러면 800만 불, 그러니까 500만 불은 이제 경기도의 스마트팜 사업과 관련된 거고 300만 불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 지금은 이재명 대표죠.
네.
이분의 방북 대가로 쌍방울 그 김성태 전 회장이 대납한 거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얼개가 짜여 있는 이 사건인데, 자 그러면 이 800만 불이 갔냐 안 갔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정말 스마트팜하고 이재명 방북 대가로 준 거냐, 뭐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래서 실제로 이화영 전 부지사가 뭐 쌍방울이 좀 알아서 해주세요라고 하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를 했었냐 안 했었냐. 요게 이제 핵심 쟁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간 건 같아요. 800만 불이. 그럼 두 번째, 핵심적으로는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연동이 돼 있는 대목이 있는 건지, 그러니까 이 사건이 김성태의 방북과 관련된 건지 아니면 이재명의 방북과 관련된 것인지 관련해서 좀 따져봐야 되는데, 어찌됐든 그 검찰의 수사를 막 종합을 해보면 지난 7월 25일 재판에서 검찰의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이 변경이 됐다, 바뀌었다라는 얘기가 보도가 나왔는데 그것은 사실과 다르다라고 하면서 본인의 그 옥중 서신을 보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이화영의 진술이 계속 유지될 거냐 아니면 이화영의 진술이 바뀔 거냐, 사실관계에 따라서 거짓 진술을 하고 자기는 plea bargaining 형태로 해서 나올 거냐 10월에. 예컨대 뇌물죄를 정치자금법으로 바꿔가지고 나올 거냐, 이게 중요한 쟁점인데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왜? 사실이 아니니까. 사실이 아닌데 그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거짓 증언을 했다가 나중에 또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얘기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민주당 관계자들은 설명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8월 8일에 이화영의 진술이 바뀔 가능성은 없다. 고로 이화영의 진술 때문에 이재명이 8월에 뭐 그 구속영장 청구가 온다거나 이 가능성도 상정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경기도라는 이 광역자치단체가 아마 저희 그 대한민국에서 1,400만 가까이 살고 있는 아마 제일 큰 이 자치단체일 겁니다. 근데 이 경기도정에서 결국 이재명 지사가 제가 몰랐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화영 부지사라는 사람이 뭐 전 사업가라고 굳이 표현하고 싶지 않지만 어쨌든 조폭 출신 그 사업가분한 돈을 받아서 법인카드를 쓰고 그 과정에서 부인분이 이제 뭐 대북 관련 자료를 외부에 공유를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논란이 나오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지저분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김성태 회장과 이 이화영 부지사랑 지금 진술이 안 맞잖아요. 처음에는 호용호재 하다가 지금은 사이가 틀어졌다고 하는데 이런 게 전형적인 범죄의 진실이 나올 때 나오는 과정들이에요. 처음 나왔던 진술이 엇갈리기 시작하고 처음에 사이 좋았던 관계자들이 이해 당사자들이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과정의 끝에는 결국 이재명 지사가 책임이 있는 겁니다. 당시 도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왜 이런 부지사한테 이 정무부지사라는 이 가장 요직을 맡겼는가. 그리고 이 부지사는 이유 불문하고 이 쌍방울이 솔직히 말해서 스마트팜 사업이 원래도 굉장히 리스크가 큰 사업이고요. 정부 지자체들이 많이 진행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500만 불은 제가 그냥 넘길게요. 다만 이 300만 불을 있지도 않은 대북 방문한다고 해서 보냈다는 것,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가 지금은 진술 번복을 했던 안 했던 간에 경기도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일에 대해서 너무 지저분하게 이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재명 대표가 최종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고, 지금 자기는 보고 안 받았다, 몰랐다, 그렇기 때문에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런 식의 태도는 아무 국민들도 이런 걸 공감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진술과 이런 입장들이 번복하는 이런 과정 자체가 정치권에는 일종의 해악이다.